반갑다 여러분들. 내 이름은 닥터 런. 일 세대 박사 닥터 란님께서 실험을 하시다가 그만, 아이고, 실수로 바이러스를 깨부셔서 연구소에 좀비들을 풀어놓고 지금은 도주 중이야. 닥터 란 박사, 이걸 보고 있다면은 빨리 자수하도록. 어, 여튼 나는 닥터 란님의 수제자 닥터 런이야. 여기 좀 연구소를 소개시켜주도록 할게. 오, 많은 닥터 요원들. 닥터 란님께서 다 죽였지. 지금은 다 좀비가 돼있어. 여튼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어, 제시 잘 읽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글만 쓰라고. 어렵게 살고 있지 마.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가 엄청나게 많아. 우리 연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은 환장할 만한 게임이지. 어, 반짝이 바이러스, 매운맛 바이러스, 유튜버 바이러스, 웃는 바이러스, 우프 바이러스, 타노지 바이러스, 베이컨 머리 바이러스, 거기다가 아주 아주 맛있는 피자 바이러스까지. Wow, exact. 플레이어 바이러스도 있는데 한번 하나씩 구경을 해볼까? 가장 뭐 궁금한 반짝이 바이러스부터 주입. 좋았어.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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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 조심하라고. 내 연구실이 어딨더라? 음... 어, 실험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군. 이 영상이 앞으로 나가면은 이 연구소가 어디 갈지 궁금하군. 이 층으로 가야 된다고? 아, 귀찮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올라오는데 힘들었어. 자, 그러면은 모링이 소환술. 오, 인간. 내가 알기로는 여기 있는 인간들은 란이 유튜브를 구독했다는 이유로 잡혀왔다는데 그딴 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바라갈 수 있으니까 밧줄로 묶고 싶은데. 어, 인간 밧줄. 자, 이거 무슨 바이러스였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꽂아보고 보자. 자, 안 아프게 푸슈. 오케이, 지켜보자고. 실험 오 초 경과. 몸에서 반짝반짝한 바이러스가 나오고 있다. 어, 플레이어는 괜찮아 보이는데? 그리고 반짝이 바이러스 이외에는 특별한 이상을 보이고 있지 않다. 환자가 기분이 좋아 보이는 것 같다. 나도 한번 나중에 맞아봐야겠다. 이거 맞고 클럽이 나가면은 인싸되겠는데? 일단 반짝이 바이러스는 냅둔 상태에서 다른 바이러스를 맞춰. 어, 아니, 타노스 바이러스도 있어. <laughs> 손가락 튕기지 않게 조심하라고. 여러가지 어 내가 알지 못한 바이러스들이 수십 가지인데? 토마스 바이러스. 아니, 이 실험실 도대체 인간들에게 어떤 짓을. 어 많은 박사들이 아주 행복해하고 있어. 그 다음은 어떤 거 넣어볼까? 룰루룰룰루. 어, 매운맛 바이러스? 어, 이거 별로일 것 같은데. 유튜브 바이러스 궁금하거든? 먼저 그래도 매운맛 바이러스 좋아. 넣어주고. 자, 잘 들어가나 볼까? 오케이 오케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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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여기 랜덤 바이러스도 있군. 지나가면서 구경 좀 해볼까? 오, 얘는 그냥 죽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얘도 뭐야? 얘는 이미 좀비가 됐어. 아, 아니 눈 눈가래. 아, 이 친구는 뭐야? 웃는 바이러스. 행복해 보인다. 여기 두 개 꽂혀있네. 자, 아, 실패했구나. 제거해야지 그러면은. 자, 우리 실험제 가만히 있을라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치료해줄게. 이거 치료제야. 왜 잡혀왔냐고? 나도 몰라. 너희들 이름이 모링이라며? 푸슈. 오케이 오케이.
기분 좋지? 보자. 매운맛 바이러스 투여. 뭐 매운맛 바이러스. 오! 바이러스 투여하고 십 초 만에 몸에서 불이, 어! 머리밖에 남지 않았다. 죽은 듯하다. 이 층까지 올라가는 너무 귀찮거든? 그러면은 다른 연구소로 이동을 하는 수밖에. 자, 가자고 가자고. <laughs> 이거 뭐야 이 스타일. 아주 멋진 스타일이야. 어, 박사 같은 스타일이야. 어, 박장대 조상은 뭐지? 그렇지, 이 스킨 연구에 대해서 일도 모르게 생긴 재민이처럼 생겼네. 그만큼 다양한 바이러스를 만들 수 있는 스킨. 매운맛까지 봤으니까 유튜버 바이러스 투여를 해보자고. 유튜버 바이러스 장착 후. 아니 뭐야, 왜 또 여기로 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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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방. 뭐지? 베이컨이 있는데? 저기요, 왜 잡혀오신 거야? 한번 그거 저기 베이컨씨. 어, 넣었어. 자, 빼 빼 빼 빼. 뭐지? 유튜버 바이러스 투입하고 십 초 경과. 아무런 이상이 일어나고 있지 않다. 어? 뭐가 지금 생기고 있다. 가까이 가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자, 어, 유튜버 바이러스를 하니까 뭐 별다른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아무래도 유튜버 바이러스는 그 플라밍고님 스킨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바이러스 같은데요. 인간을 새롭게 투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바이러스를 가지고 오자. 음, 아르고넬라? 보르멜라, 이건 뭐지? 민바이러스. 이것보다 플레이어 바이러스 한번 넣고 싶은데? 브로멜라. 아주 모르겠어. 들어보지도 못했단 말이야. 플레이어 바이러스가 안 되는데? 그러면은 트라넬로 이거 넣어주고, 비드비드 코비드. 안돼 안돼 안돼. 그리고 칠링고 바이러스. 자, 두 개를 혼합해줍니다. 그 다음 아르고넬라. 하나밖에 안되나? 일단 세 개 넣었으니까 마지막 바이러스는 아르고넬라. 그 다음 한 명 더 모랭이 소환술 해주고, 일어나기 전에 정신 못 차릴 때 헤드샷 푸슈. 아르넬란가 모시기 바이러스 넣었는데 커피 한잔 마시면서 보자고. 오, 어, 십오 초 정도 경과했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고 있지 않다. 이번 바이러스는 좀 실패작인가? 음, 아니면 면역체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일 수도? 어! 반응을 한다. 어, 굉장히 기뻐하고 있다. 이 바이러스는 건강한 바이러스 같다. 근데 눈동자가 잘 보이지 않는데? 어, 그리고 쓰러졌어. 어, 괜찮아? 어, 어이, 괜찮아? 일어나봐. 아, 안 되는데 이러면은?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위험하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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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카멜리아, 카멜리아 너. 오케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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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저 상태로 오면은 바이러스를 꽂을 수가 없잖아. 일어나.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음, 똑같은 곳에 찌르면 아프겠지? 한 번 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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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다른 곳이네. 자, 보라색 바이러스 투여를 했고 지금 상태에서 그냥 색깔만 변한 느낌. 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이 사람에게 진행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군. 이봐 모랭이. 어라? 색깔이 좀 더 진해지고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들어가 보자고. 분명히 바이러스 잘 들어갔고, 오오오오, 토한다 토한다. 나오는데? 블록을 나오는데? 그리고 온몸이 레고처럼 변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 잘 보자고. 어, 어, 괜찮아 보이는데요? 잠깐만. 이 바, 어, 이 바이러스가 공격적이야. 날 공격하고 있어. 혼나야겠어. 감히 나를 공격해? 그러면은 폭발 바이러스? 아, 트라넬로 넣어봐야겠다. 자, 저거 줄 풀어주면 나 공격할 거거든? 가까이 안 붙게 조심해주고, 음, 푸슈.
오케이. 앙. 어이구 어이구 <laughs> 뚫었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어 괜찮아. 좀만 기다려. 고통스 죽여줄게. 세 가지 바이러스가 혼합된 상태라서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완전 그냥 나를 보고 공격성이 증가한 상태. 하지만 좀비가 되지 않은 거야. 어! 토마스로 변했다. 그래도 공격성은 유지가 될까? 가까이 이동. 오! 아, 엄청난 공격성이야. 토마스로 변한 상태에서 끝까지 나에 대한 증오심으로 가득 차있어. 그러면은 이거 한번 해보자. 미안해 친구. 치료 바이러스 넣어보도록 하겠어. 자, 모든 거를 막아줄 백신. 토마스로 변한 상태인데 어, 어, 이대로 기차 알바하면 되지 않을까? 잘 들어가주고. 여기니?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치료 바이러스 세 가지 바이러스를 치료해줄지 아니면 토마스 바이러스만 치료해줄지. 어이 어이 괜찮아? 음 치료 바이러스 투입한지 이십 초 경과. 치료 바이러스가 아무래도 무의미한 것 같다. 어, 사실상 이 치료 바이러스가 모든 걸 완치를 해주면은 바이러스를 연구하는 실험실도 없었겠지? 아무래도 저 친구 살기엔 글렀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이 폭발 바이러스를 넣어주는 수밖에. 이거 하면은 아프지 않게 좋게 갈 거야. 고통스럽지? 자, 딱대. 오케이. <laughs> 네. 어, 폭발할 거니까 좀 멀리 떨어져 있자. 치료제 바이러스에 폭발 바이러스까지 놓은 상태니까 어떻게 될지. 인간 발치를 풀어주고. 오! 오, 오, 이 정도 폭발력을 가질 줄이야. 폭발 바이러스 실험을 해봤으니까 딴 바이러스 가자. 잠깐만, 게임 패스 바이러스? 아, 어? 들어갈 수 있는데? 재미있는 바이러스, 극한 바이러스? 자, 여기 좀비 블러디투스. 먼저 데스트리 바이러스를 넣어볼게. 아, 게임 패스 사야 되네. 안 들어가네. 자, 게임 패스 샀으니까 가보. 아, 오케이, 게임 패스 샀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에이, 특수저 바이러스 하면 뭐해. 바이러스도 급이 있단 말이야. 나 간다 얘들아, 게임 패스로. 오케이, 재미있는 바이러스 먼저 보자. 아, 극한 바이러스 뭐. 이거 하나만 선택을 해보자고. 초록색 폭발, 좀비. 어, 이거 두 개는 너무 뻔해 보이고, 이거 주황색 오렌지 맛 투여해주고, 모링이 한 번 더 소환술. 자, 바로 넣어줍니다. 일어나자마자 푸슈 한 번 더. 오케이, 아주 기분 좋은 <laughs> 바이러스 맞을 때마다. 오! 투여하고 바로 나오는데 효과가? 뭐야? 어어! 어. 죽었어. 뭐야, 시시하게 죽잖아. 에이, 게임 패스 괜히 샀어. 어, 나, 나 점점 인간성을 잃어가는데? 이러면 안 돼. 그래, 재미있는 바이러스. 어차피 죽을 거지만 이 친구에게 가기 전이라도 재미있는 걸 선수해주자. 알버트 뚜. 자, 넣어줬고, 보라색 맛 한 번 더 모링이 소환술 넣어주고, 일어나자마자 이 바로 폭. 오케이, 기분 좋은 소리. 뭐야? 어! 말을 하는데? 왜 그래? 뭔지 모르겠지만 말을 하고 있어. 이 실험체가. 조용히 해. 그럼 지금이다 이거. 치료 바이러스? 이거는 확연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 한 번 더.
자, 투여해줬고, 어, 치료 바이러스 넣으니까 바로 이거 투여 안 하는데? 효과가 있긴 있구나. 아, 근데 배고프다. 갑자기 피자 먹고 싶은데, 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이거 먹을 거야. 왜 한 거지? 자, 피자 바이러스 맛있게 생겼구만. 자, 들어가죠. 오 분 정도 대기하면은 이제 뭐 될라나? 여기 뭐 전자레인지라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군. 잘 데펴주고. 피자 어디서 피자? 피자가 안 되는데? 이 치료제 때문에 그런가? 아, 배고픈데 다시 갔다 와야 하잖아. 귀찮게. 넌 들어가 있어. 그리고 또 들어가 있어. 피자 한 번 더 처리했나? 어, 처리 중이군. 오케이, 한 번 더. 피자 바이러스 투입한 지 오 초 경과. 이게 사람마다 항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나봐. 얘도 피자 바이러스 투입하고 뭐 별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지가 않은데 계속? 어? 아, 하나로 부족하구나. 피자에는 뭐 다양한 게 올라가지 토핑들이. 뭐 지금은 대충 뭐 빵만 만들었다 생각하면 되는 건가? 이제 토마토 주입해주고. 오케이. <laughs> 이거 모양 <laughs> 이렇게 절묘하게 어, 부끄러운 모양을 만들어냈어 아주. 자, 사람들 오해하지 않게 하나 더 꽂아주면 되겠지. 그리고 이제 햄까지 올려주고. 음, 하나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지 않은데? 뭔 일이야 이거 지금. 피자 바이러스 실패인가? 그래, 블루베리, 블루베리. 자, 한 번 더. 블루베리까지 넣어주면 뭐가 되지 않을까? 어, 왜 안 돼? 뭐야, 옆에다가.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왜 안 들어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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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리바이러스. 오, 익었어 익었어. 맛있게 맛있게 생겼어. 좋아. 오케이, 리바이러스 투입 해주고. 사바이러스? 오, 사바이러스는 뭐지? 리, 리 짐승이 돼버렸구만. 자, 사바이러스까지 한 번 더. 그리고 높은 바이러스까지. 오, 숫자 사 됐어. 한 번 더. 오케이. 오, 뭐지? 바로 변한다. 어, 뭐야? 얼굴 좀 자세히 좀 보고 싶은데? 자, 이 친구는 특별히 빨리 보내주도록 하겠다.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높은 바이러스였지? 좋았어. 이것만 구경하고 다른 사람들과 구경하자고. 자, 높은 바이러스. 어, 변화가 일어나고 있지 않은데? 어, 됐다. 어, 타노스 됐어. 너무 징그럽게 변했잖아. 됐다. 에이, 오케이, 다른 친구 보자고. 아, 얘도 토를 하게 만들었네. 그리고 이 친구는 뭐 좀비가 돼버렸고. 아, 진정한 바이러스를 만들어냈구만. 어, <laughs> 그냥 죽여줘 베이컨 <laughs> 얼굴에다가. 어, 얘는 뭐야, 이 박사 이름 아킴 킴포? 이 박사 미쳤어. 얼굴에다가 아주 잔인한 친구야. 오, 몰래 몰래 몰래. 어, 뭐야, 투명해지고 있다. 자, 어, 뭐지? 피 실험체가 의자 같은 걸로 변했는데? 그리고 바이러스 자체를 먹고 있네? 와. 자, 뭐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특이한 바이러스는 발견해지고 있지가 않은데, 내가 볼 땐 랜덤 바이러스가 여러가지 혼합된 것 같거든? 실험 당하실 분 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바이.